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이 시간 629회가 되겠습니다. 네, 주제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본문은 똑같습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로 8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베드로는 변화산의 놀라운 체험을 하면서 자기 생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 모세와 엘리야, 주님을 위해서 초막을 짓고 싶습니다. 자, 이것은 베드로의 생각입니다. 그의 생각은 훌륭하고 멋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자 이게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집을 짓자, 초막을 짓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멋진 것입니까? 그리고 그들이 같이 함께 살면 그야말로 파라다이스 아니겠어요? 낙원. 예, 이 멋진 생각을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또 전혀 달랐습니다. 지금 모세가 나타나고 엘리야가 나타나서 주님과 잠깐 만나는 것은 그곳에 초막치고 함께 살려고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주님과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인류 구원. 왜냐하면 모세나 엘리야나 다 그 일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이니까요. 그래서 아마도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위해서 그 시간을 잠깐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영문도 모르고 여기가 좋습니다. 아, 모세님, 엘리야님, 예수님 같이 살면 네, 멋진 생각 같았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생각은 전혀 다르죠.
이처럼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성경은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요. 이사야 55장 8절에 보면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살다 보면 이것 때문에 혼란스러울 때가 많고 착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참 계획을 짜고 그래도 살아가다 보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돼요. 저도 인생을 살아오면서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라 그러면 세상은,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이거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인생은 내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야. 이거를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물론 때로는 내 생각이 이루어질 때도 있고 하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내 생각대로만 탁탁탁탁 된다면 아마 인생은 망하고 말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보다 뛰어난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획하고 비전을 만들고 내 생각을 가지고 뭔가를 정하고 해도 아버지, 제 생각은 여기까지예요. 근데 아버지 생각은 이보다 더 크십니다. 전혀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몰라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아버지, 아버지 생각대로 이루어주세요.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이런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육신을 입은 주님의 마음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십자가를 피해가고 싶은 거죠. 그런데 아버지의 생각은 다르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아버지, 그러나 내 생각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생각대로 하시옵소서. 이유가 뭘까요? 그 다음 구절을 이사야 55장 9절을 그 다음 구절을 읽어보면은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진리이고 더 깊고 더 높고 더 넓고 더 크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생각만 가지면 여기서만 사는데 아버지의 생각을 가지면 온 천하가 다 내 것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을 따라가야 합니다. 본문에서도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님, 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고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야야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희는 너희 생각을 가지고 행하지 말고 그분의 말을 따라가라. 그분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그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셨어요. 베드로의 생각이 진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본질은 그래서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내 생각보다는 주님의 생각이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낫고 내 경험보다는 주님의 말씀이 훨씬 더 낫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미 이것을 체험한 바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3절부터 6절을 보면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고 그 시몬의 배에 타셔서 말씀을 전하신 다음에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그물 싣고 있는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건 베드로의 생각하고는 전혀 안 맞는 생각이에요. 밤새도록 그물 내려서 한 마리 못 잡았는데 이제 집에 가서 쉬고 싶죠. 그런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그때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죠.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제 생각은 지금 그물 내리면 안 되지만 내 경험상에는 그물을 내릴 수 없지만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베드로는 자기 경험, 지식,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는 그가 어부로서 살아온 이후 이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아본 일이 없을 정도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이때 만약 베드로가 자기 경험, 지식을 앞세우면서 아유, 선생님 어부 출신도 아닌데 무슨 말씀을 하세요? 뭐 하신다고 말씀이나 전하시지. 그리고서는 자기 생각대로 집으로 가버렸다면 그는 어부로서의 인생도 실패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으로서도 실패하고 말았을 거예요. 사람의 경험, 지식, 생각들은 한계가 있고 기적을 이루지 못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내 경험과 지식의 틀 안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 항상 그 틀에서 못 벗어나. 변화도 없고 발전도 없는 거예요. 이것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 경험, 지식이 아닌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원수가 있을 때 내 지식으로는, 내 경험으로는 저거 뭐 원수 갚아야 돼요. 또 그냥 상대도 하지 말아야 돼요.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경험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 감정이나 내 기분이나 내 지식이나 경험은 도저히 그게 안 돼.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래요. 주님, 내 경험은 이렇지만 주님, 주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만나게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요한복음 2장에서도 보면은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가서 빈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고 떠다 주라고 하였습니다. 하인들은 묵묵히 자기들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동을 합니다. 결국 그 물은 포도주가 되었고 잔치자리는 풍성해졌어요. 만약 하인들이 자기들의 경험이나 지식을 가지고 물을 갖다 부으라고 그럴 때, 아니 예수님 지금 포도주가 모자라지 물이 모자란 게 아닌데, 나중에 떠다 주라고 그럴 때, 아니 예수님 지금 무슨 큰일 날 말씀을 하세요. 이 사람들이 먹어보고 아니 물이라고 그러면 난리 날 텐데요. 이게 인간의 지식이에요. 이게 인간이 알고 있는 경험의 테두리예요. 기적을 보려면 이것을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마리아가 미리 가가지고 하인들한테, 야, 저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하라고 미리 알려줬던 거죠. 마리아는 혹시라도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경험이나 생각 때문에 거절할까 봐 미리 가서 이런 당부를 했던 거죠. 인간의 경험과 지식은 기적을 만들지 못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변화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내 생각을 앞세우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앞세워야 합니다. 베드로의 생각은 훌륭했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이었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